안녕하십니까. 크로스로드 선교회 정성진 목사입니다. 어느덧 이월입니다. 입춘가절이라고 하지요. 이제 이십사 계절 중에 첫 번째 시작하는 입춘이 이월 사일입니다. 봄이 되어 모든 만물이 소생하는 때에 여러분 간에 두루 평안하시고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꽃이 피고 열매 맺는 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크로스로드는 순항하고 있습니다. 지금 랍비 직업학교를 열심히 해서 용접, 그리고 에어컨 수리, 에어컨 청소, 그리고 여러 가지 직업 안내를 하고 있으며 목사님들과 함께 새로운 목회 패러다임을 일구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통일 선교는 매우 북방 선교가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이 암흑 속에서도 새벽은 동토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통일의 소망을 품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이곳저곳에 일으키셔서 전국 이십칠 개 지부가 가동되고 있고 해외 이십 개 지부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여든세 개 단체가 모여서 함께 기도하며 서울에서는 지금 사랑의 교회에서 천차 끊이지 않고 어, 기도하는 목요 기도회가 사월 사일로 어, 날을 맞이하게 되어 사월 십삼일은 큰 잔치를 지금 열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우리 함께 통일을 위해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비빌언덕 학생들 서른일곱 명, 새 회원을 다섯 명 받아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비빌언덕 학생들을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크로스로드에서는 크로스로드 기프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김영은 권사님과 여러 봉사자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 교회에서 꼭 필요한 기프트 선물을 이제 만들어 아주 저렴한 가격에 성서적인 의미를 담고 이렇게 판매하는 그러한 사업입니다. 이건 뭐냐 하면 성경 일독했을 때 줄 수 있는 성경 일독상인데 여기에 스탠드 조명을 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스탠드 조명을 할 수 있고 충전할 수 있는 그러한 성경책, 이런 기발한 상품들을 이제 잘해서 십자가를 이렇게 넣어서 교회 이름을 새겨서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고 좋은 디자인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새봄에 여러분들 계획하고 꿈꾸는 것이 예수 안에서 꽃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